안녕하십니까. 청천의 로또수석TV 노인호 인사드립니다. 일찍 서둘러서 온다고 왔습니다마는 거리가 원거리라서 시간이 상당히 걸렸습니다. 같은 몽돌밭이라도 차원이 다릅니다. 자, 빨리빨리 서둘러서 재밌는 풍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소리가 대단합니다. 외딴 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것을 감안하시고 방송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 바닷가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어찌나 불던지 파도가 치기 때문에 제 얼굴에 바닷물이 지금 빗방울처럼 이렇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파도 봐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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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파도야. 이야, 저 포말 좀 보십시오. 여러분, 감탄사가 절로 나와야 오를 텐데요. 이런 곳은 여러분들 꼭 우와 소리 날 겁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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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대한민국에, 그것도 남녘에 동서고금 막론하고 어디다 내놔도 상당히 인정받을 만한 해변가를 제가 보여드린 것 뿐이지 다른 뜻은 없습니다. 물이 까만 것은 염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까맙니다. 동백나무 숲을 좀 보실까요? 파도가 약간만 잦아들면 더 멋진 영상을 제가 담을 수 있을 텐데 워낙 강하게 봅니다. 파도가. 이럴 때 딱 맞는 말이 있죠. 입이 10개라도 한 말이 없다. 유구무원이다. 적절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밀려옵니다, 파도가. 오늘 온 이유가 있어요. 배짱 빼버리면 청천 시제입니다. 배짱, 사나이 배짱, 도둑은 배짱. 자, 그걸로 세상을 그러니까 살아왔습니다. 배짱 없으면 못 와요. 그런데 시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풍랑은 파고가 몇, 그런 걸 정확히 파악을 하고 옵니다. 그러기 위해서 스티커를 몇 개 끊습니다. 과속 스티커를.
그걸 아끼지 않아요. 저는 몇 푼 있는 돈 그런 데다 쓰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멋지게 살다 죽어야죠. 술, 담배 안 한 대신에 이런 파도를 즐기고 싶은데 파도가 잠잠해버리면 허사거든요. 그래서 스티커 가지고 몇 개 끊고 와버린 거죠. 사고 만나고 무사하게. 내가 좋아서 하는 거 누가 뭐라고 그랬어요. 동백숲 보십시오. 천연 온실입니다 그러죠. 파도 보십시오. 파도. 이야, 장관이다. 독특한 유별난 목노밭이라서 귀엽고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많아 제쳐놓고 왔습니다. 제가 여기를 한 2, 3년 전에 다닐 때는요, 배를 두 번씩 타고 왔습니다. 해남 땅끝에서 조그마한 배였죠. 땅끝 전망대 밑에 땅끝에서 배를 타고 노화도까지 옵니다. 노화도에서 또 보길도 들어올라서 배를 또 탔습니다. 지금은 배를 한 번만 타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탐색은 탐색도 아닙니다. 지금은 추억이 없다 그 말이죠. 야, 문양석 보십시오. 연분홍 치마. 자연이 참 위대합니다. 이런 거 한 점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저는 단 한 점도 치석을 안 합니다. 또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세요. 자기 잣대로, 자기 기준으로 남을 평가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나 그렇게 절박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류를 즐긴 것 뿐이에요. 수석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왔어. 옛날에 수십 년 전에 다니던 곳을 기왕이면 수저보고 더러운 거 빼놓고 깨끗하고 외딴섬 같은데 추억은 이제 거두죠. 제가 거두면서 살고 있죠. 젊어서 뿌렸던 추억을 마음껏 거두면서 그것같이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자, 부지런히 다니겠습니다. 이 돌밭이 길어서 시간이 없어요. 짧아요. 동절기는 게으른 사람은 탐색 못합니다. 여러분 어디 가나. 저는 이렇게 사진만 찍고 다니니까 한 점도 저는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또 가지고 가서도 안 되고요.
죽인다. 예, 너무 아름다운데 애간장이 녹이네. 애간장이 녹아버려. 금방 가버립니다. 저도 제 나이가 느끼지가 않습니다.
좋은 거 더 먹고 좋은 일 더 많이 하고 착한 일 더 많이 했더라면 이 나이에 후회가 좀 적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순간 지금부터라도 큰 욕심 버리고 무엇이든 과욕은 화를 부를 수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적당한 선에서 양보도 할 줄 알고. 자, 여러분, 제가 파도가 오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어. 여러분, 선돌이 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돌. 여기는 뭐 수석 개념이 아닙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도 있다. 함께 즐기십사. 이런 좋은 풍경을, 바닷가 풍경을 더군다나 우리나라 토탈 흔치 않은 드문 특성을 지닌 이런 바닷가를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저를 좋아하시고 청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가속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하고 친한 사람 중에 선돌을 좋아하는 분 계세요. 선돌을 정리를 이제 약간 하겠습니다. 한주마다 공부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먼저 보여드리고, 선이란 뭐냐? 과연 선이 뭘까요? 그냥 뭉뚱그려서 선 그러면 이해하기 힘듭니다. 대부분 이렇게 한 번씩 제가 검토를 해보는데 잘못 표기된 것이 있어요. 지금부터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걸 마무리려고 하는 그런 뜻은 아니니까요. 고운 선을 씁니다. 깨놓고 얘기해서 문양도 없고 뭐 색도 안 나오고 변화도 없고 형상도 없고 인상속도 아니고 상경도 아니고 이런 것을 바로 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선인데 뭐 착한 선도 아니고 줄선도 아니고 고운 선을 쓰면 됩니다. 곱다. 대단히 곱다. 그거를 설명을 했으니까 가서 보시면 오, 소대스네. 바로 그렇다. 어? 바로 느낌이 올 수 있도록 제가 구현을 먼저 드렸습니다. 자, 파도를 제가 피해서 큰일 납니다. 파도가 안 오고 계속 끌고 들어갑니다. 때렸다가 끌고 들어가. 여 보십시오.
마치 하와이 그 파도 타기 한 사람들 생각나네요. 이거 보십시오. 자, 파도가 오기 전에 이게 바로 선돌입니다. 그러다 단지까지 개매했어. 이거는 함석밭이 아닌데 예를 들어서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타니까 이런 거는 드물죠. 이제 선이 뭔지 아셨죠? 울산의 의리파 설복 김구 선생. 나이는 나보다 한 너댓 살을 더 젊지만은 항상 생각이 앞서가고 의리가 있어요. 그 친구가. 그래서 내가 동생이랑 말을 않고 그냥 친구처럼 제가 지내자고 했습니다. 나이 많다고 선배 대접 받고 싶은 생각 없어요. 나이값을 할 줄 알아야 돼. 그 친구는 의리가 있어요. 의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선돌 올려달라 해서 내가 가져갈 수는 없고 방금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문양이죠. 자, 파도, 옳지. 파도 피했다가 카메라 버리니까요. 자, 보십시오. 깔끔합니다. 자, 다른 말은 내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You understand? 제가 예측이 딱 맞아 떨어집니다. 파도가 잦아듭니다. 그러면 매력이 없어요. 여기서 어지간히 마무리를 하고요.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